옆집 아줌마 유쾌한 윤겸씨입니다. 오늘 죽창맞게 좀 청치마를 <laughs> 입어왔어요. 기분 전환 삼아 여러분들도 기분 전환 삼아 예쁜 옷 한번, 저는 예쁘지 않았지만 예쁜 옷 한번 꺼내서 입어보시는 거 어떠세요? 저는 지금 세부입니다. 제가 파워 P거든요. 그래서 애들 방학을 직접 딱 코앞에 두고 방학을 어떻게 보내지 하고 고민이 되는 거예요. 우리 막 방학 시작 전에 어떻게든 방학 알차게 보내려고 유튜브 검색해서 이것만 시키면 방학 준비 끝, 이것만 해도 방학 성공 막 이런 거 보잖아요. 저는 이전에 하도 많이 봐서 이제는 외우겠어요. 그래서 요즘엔 잘 안 봅니다. <laughs> 그런데 이런저런 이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여름 방학 기간이 생각보다 짧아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게 잘 없는 거예요. 이러다가는 또 어영부영 하는 것도 없이 여름 방학이 그냥 지나가 버릴 것만 같은 거죠. 그래서 이제 한 달 살기를 <laughs> 결심했어요. 사실 근데 한 달 살기는 코로나 시작 전쯤부터 해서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그때가 이제 하와이, 괌 이런 곳에 한 달 살기가 유행을 했었거든요. 인스타 이런 것을 보니까 많이들 가시더라고요. 여유로운 곳에서 자연도 누리고 국제학교에 입학해서 외국인 친구들과 공부해보는 경험도 이제 해보고 참 좋아 보였어요. 그런데 항상 걸리는 게 이제 비용이죠. <laughs> 이제 영미권 이런 곳은 비용이 너무 많이 비싸니까 그래서 그곳들 중에서 제일 저렴한 괌이라도 적금을 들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가고 적금이 이제 만기가 됐어요. 그런데 이제 돈의 가치란 것이, 그리고 유행이라는 것이, 저 때는 하와이, 사이판 이런 곳이 유행이었는데 어느 순간 필리핀 세부, 말레이시아 조호바루, 인도네시아 발리, 태국 치앙마이 이런 곳을 가시더라고요. 아무래도 비용적인 부분이 많이 세이브 되니까 그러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또 요즘은 그렇게들 뉴질랜드를 <laughs> 많이 가시더라고요. 자연이야 말할 것도 없고 나름 영미권이라고 해야 하나? 어쨌든 동남아 쪽보다는 영어 수준이 이제 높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쪽으로 많이 가시겠죠? 어쨌든 제가 이제 막상 가보려고 하니까 괌은커녕 동남아 쪽도 힘들겠더라고요. 제가 딱 1,000만 원 있었거든요. 근데 이 돈으로는 사실 동남아도 모자라요. 물론 더 아껴서 가는 방법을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이제 막 찾아보고 하는 걸 잘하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고민을 했죠. 이 돈을 가지고 어디를 갈 수 있을까? 어디를 가야 제일 큰 효과를 볼 수 있을까? 그리고 과연 이 계획의 목표는 무엇인가? 무엇을 얻고자 떠나는 것인가? 영어. 그럼 영어를 얼마나? 어떻게? 영어를 아침부터 저녁까지 흠뻑 적실 수 있는 곳. 영어를 공부로 해본 적 없는 초5를 위해서 학습의 부담이 조금은 있는 곳. 마지막으로 비용은 1,000만 원을 넘지 않을 것. 이런 사항을 고려해서 선택한 곳이 세부였어요. 조호바루는 말레이시아니까 일단 도시가 깨끗하고 호텔에 머무니까 시설은 좋지만 학습 시간이 조금 아쉬웠어요. 세부보다는 좀 더 널널한 커리큘럼? 세부는 8시 반쯤에 시작해서 6시에 끝나거든요. 근데 조호바루는 9시 시작해서 뭐 3시? 이 정도 끝났어요. 그래서 저는 하루 종일 흠뻑 이제 적시는 걸 원했으니까 조호바루 탈락. 그리고 발리는 비행시간이 7시간이에요. 저희 둘째가 2학년인데 그 7시간을 견디기는 좀 힘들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발리는 학원이 아니라 국제학교나 국제학교 여름 캠프에 참여하는 방식이에요. 그런데 한 달을 다니더라도 국제학교는 입학금을 내야 하고 그게 좀 상당했어요. 그 돈이 좀 아까웠고, 또 이제 공부가 아닌 습득의 영어인데 저희 집 초5에겐 공부로서의 영어를 이제 경험할 시기가 왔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발리도 탈락. 근데 만약 저희 큰아이가 2, 3학년이었으면 저는 발리 갔을 것 같긴 해요. 치앙마이는 영어가 아니라 그냥 편히 쉬러 가는 곳이라서 패스. 그렇게 세부가 선택이 되었습니다. 근데 저는 20년 전에 필리핀 클락이라는 곳에 석 달간 연수를 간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저는 그때 효과를 보지 못했죠. 왜냐? 영어를 저는 되게 못했거든요. 완전 기초 수준의 영어 실력이었어요. 준비를 안 하고 간 건 아니었어요. 그런데 워낙 영어 수준이 이제 기본 이하다 보니까 준비를 해도 기초 수준밖에는 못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큰 효과를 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같이 간 친구들을 관찰해보니 효과를 많이 본 친구들이 있어요. 그 친구들의 공통점은 원래 영어를 잘해. 이미 중급 정도의 실력이에요. 그리고 성격이 굉장히 아웃고잉이에요. 못해도 틀려도 괜찮아. 부끄럽지 않아. 일단 이제 말하고 보는 거예요. 엄청 철판이야. 그러니까 이제 효과를 보는 친구들은 첫째, 원래 잘하는 애들. 그래서 날개를 달아요. 둘째, 성격이 철판이야. 그래서 이 친구들은 심지어 실력이 높지 않아도 금방 늘어요. 이미 이제 저는 그거를 경험해 본 거죠. 전 둘 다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이 실패 경험, 중요하죠. 이 실패 경험을 바탕으로 저는 저희 집 아이들을 들여다본 거죠. 첫째는 이해요. 파워 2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해. 그리고 이미 영어는 조금 잘해. 어딜 데리고 가도 뭐 잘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어디를 가더라도 크게 걱정은 안 했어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둘째. 이 아이는 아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 형아만큼 그런 언어에 대한 <laughs> 이게 타고난 부분이 좀 없어. 형아는 좀 언어 감각이 있는 편이어서 습득이 좀 빨랐는데 둘째는 영 아닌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제 기력이 딸려서 안 시키기도 했지만 얘는 이제 영어, 수학 공부 빼고는 형아보다 다 잘해. 눈치도 빠르고 운동도 잘하고 뭐 인물도 좀 더 나아요. <laughs> 그래서 별 걱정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굳이 영어를 잘하지 않아도 얘는 어디서든 살아남겠다. 그래서 좀 마음에 안심이 됐는지 뭘 그렇게 막 시키지를 않았어요, 얘는. 그냥 환경의 힘을 믿었죠. 워낙 형아 때문에 영어 환경이 <laughs> 갖춰져 있으니까 어련히 알아서 잘 하겠지. 그런데 막상 까보니까 이 아이가 그렇게 잘하지를 못해요. 제가 화상 영어를 시키는데 말하는 걸 들어보면 몇 마디 못해요. 그런데 이 아이는 완벽주의자예요. 완벽하지 않으면 말을 하질 않아요. 엄마한테도 늘 이제 수업 전에 엄마 이거 어떻게 말해요? 어떻게 말하면 돼요? 하고 물어보고 선생님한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좀 더 예민하고 부끄러움이 많은 아이인 거예요. 그래서 아웃풋이 어려운 거죠. 더 많이 기다려줘야 하는 아이. 인풋을 더 넘치게 부어줘야 입을 뗄 수 있는 아이. 그래서 더 세부가 맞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그 세부 갔다 온 친구들 인터뷰를 했을 거잖아요. 초저는 그렇게 빡세게 안 시킨다고 하더라고요. 시간은 형아처럼 긴데 그냥 놀이식. 중간에 액티비티 하고 선생님이 이제 아 잘한다 우냐우냐 칭찬해주고, 그래서 여기로 이제 결정을 하고 학원 알아봤죠. 제가 예전에 잠시 필리핀 왔었다고 했잖아요. 약간 트라우마가 생겼어요. 그게 제가 진짜 싫었던 게 사실 전 별로 유명하지 않은 작은 학원이었었거든요. 그리고 지역도 다른 사람들이 가지 않는 곳, 세부, 뭐 바기오 이런 것 아니고 클락. 왜 거기를 선택했냐면 스파르타 학원이라고 해서 놀 곳도 없고 다른 학원도 없고 그러니까 사람이 없으니까 뭘 할 수가 없어. 공부밖에 못해. <laughs> 약간 수도원처럼. 근데 그게 저한테는 독이었던 거예요. 너무 시골이어서 공부밖에 할 게 없어. 근데 공부를 잘 못해. 외출을 해도 밖에 아무것도 없어. 개밖에 없어요. 개. 개들이 그렇게 많아. <laughs> 그리고 룸메이트들도 공부밖에 안 해요. 세 명이 같이 있었거든요. 근데 한 명은 필리핀에서 돌아오자마자 수녀님 되셨어요. <laughs> 서울의 명동 성당 들어가셨어. 제가 인사도 했어요. 그 앞에서. 그 한 명은 지금 대학에서 강의를 해요. 얼마나 잘하는 애야. 저는 거기서 산미구엘 한 캔을 못 먹었어요. 그래서 저는 너무 재미없고 시설도 별로고. 그러니까 이제 필리핀 어학연수에 대한 트라우마가 생긴 거예요. 다시는 안 간다 이렇게. 그런데 제가 또 필리핀 선택했네요. <laughs> 애들 때문에. 그래서 대신 시설은 크고 좋은 곳으로, 학생 수 많은 곳으로, 번화가에 있는 곳으로, 아이들이 어학연수에 대한 기억이 좋을 수 있게. 이게 제가 학원을 고를 때의 기준이었어요. 그래서 별로 <laughs> 고민 안 했어요. 남들이 많이 간다는데 검색하면 바로 나오잖아요. 갔다 온 친구들한테 물어봐도 비슷해요. 두어 군데 중에서 더 번화가 있고 더 크고 더 시설 좋다는 곳으로 골랐어요. 그리고 큰아이 때문에 어른들도 이제 쉴 수 있는 곳, 뭐 토플, IELTS, 성인 수업을 할 수 있는 선생님이 계신 곳. 그래서 제가 지금 이곳에 오게 <laughs> 되었습니다. 제가 어디 온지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저는 내돈내산입니다. 누가 저에게 광고 따위 주지 않아요. 전혀 학원이나 유학원과 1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분들은 저의 존재를 몰라요. 저한테 관심 없어. <laughs> 제가 있는지도 몰라요. 어쨌든 그래서 잘 도착해서 잘 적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1주 지나고 2주차 들어갔거든요. 당연히 한국보다는 생활 수준이 다르죠. 특히 아이들은 동남아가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놀랐어요. 이 생활 환경이 다른 것에 대해.
자기네들은 이제 좋은 호텔을 생각하고 왔겠죠. 물론 근데 저는 오기 전에 아이들에게 숙소 사진 보여주고 필리핀에 대해서 이야기도 해줬어요. 근데 사진은 항상 예쁘고 잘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이들은 좋은 숙소를 생각하고 왔다가 사진만큼은 사실 아니니까 아니잖아요. 뭐야, 방이 왜 이래, 화장실 왜 이래, 막 이렇게 투정을 <laughs> 부렸어요. 근데 저는 얘기하죠. 우리나라랑 다르다. 그걸 이상하게 생각하면 안 된다. 그리고 늘 마무리는 우리나라보다 더 좋은 곳이 없다. 부모님께 감사해라. <laughs> 이렇게. 그런데 이제 애들이 첫 수업 받고 매일 수영하면서 달라졌어요. 자기는 매일매일 이제 수영할 수 있어서 너무 좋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또 말씀드리지만 수영 진짜 꼭 시키세요. 정말 좋습니다. 애들 여기 풀장에 풀어놨더니 완전 자기 세상이에요. 친구들 앞에서 자기가 좀 멋져나 수영 좀 잘하거든. <laughs> 그리고 엄마들 사이에서도 제가 수영 부심 좀 부렸습니다. 다른 거는 이제 못 부리는데 수영만큼은 제가 수영 조금 부릴 수 있어요. <laughs> 암튼 이제 수업 끝나고 밥 먹고 바로 수영하는데 아이들은 그걸로 끝인 것 같아요. 너무 좋아해요. 1시간 넘게 놀고 그리고 방에 들어와서 씻고 숙제 내주시니까 조금 하고 TV 조금 보고 책 조금 보고 하면 잘 시간이에요. 규칙적인 생활이 너무 좋습니다. 방학 때 집에 있으면 이제 아이들 늦게 일어나고 민기적 민기적 거리는 걸 보기 싫잖아요. 근데 여긴 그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laughs> 8시 반에 나가서 6시에 들어오니까 너무 좋아요. 그래서 지금 이것도 찍을 수 있는 거고, 애들 시간표는 8시 40분부터 시작하고 오전 12시까지 이제 오전 수업 점심시간까지인데 오전 수업이 4타임, 그리고 이제 오후 시간은 6타임, 1시부터 6시까지 45분 수업, 그렇게 막 쪼개서 쪼개서 6타임. 이제 어떤 수업이 들어가는지는 아이들 시간표마다 다르거든요. 어쨌든 모든 아이들이 1대1 수업 4시간, listening, speaking, reading, 그리고 1대4 수업 2시간, 이거는 한 클래스인데 그냥 2시간 풀로 수업. 1대8도 2시간, 한 클래스인데 이 2시간 몰아서, 그리고 액티비티 2시간. 총 10시간 수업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사실 뭐 수업 내용이 어떻든 뭐 선생님 발음이 어떻든 어쨌든 누군가 영어로 실수 없이 10시간을 이야기해 줄 수 있다는 게 이곳의 장점인 것 같아요. 내용이 어떻든 양으로는 차고 넘친다. 그리고 전 엄마 수업도 신청했거든요. 전 만족합니다. 제가 어딜 가서 선생님이랑 1대1로 이제 face to face 말할 기회가 있겠어요, 영어로. 그래서 전 돌아가면 화상 영어 꼭 신청하고 싶어요. 다시 공부할 수 있는 기회? 전 엄마 수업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들어오면 입학 테스트를 하거든요. 반을 정해야 하니까. 큰아들은 꽤 높은 레벨을 받았고 둘째는 당연히 스타터. <laughs> 그런데 신기한 게 월요일날 이제 테스트 보고 화, 수, 목 수업 받고 목요일날 저녁, 심지어 저녁 7시에 시험 쳐요. 수업 하나도 안 빼고. 그래서 또 레벨 테스트를 봤거든요. 여기 매주 목요일마다 테스트를 봐서 이제 반을 조정을 하는데 저희 아이들이 딱 3일 받고 시험 치고 한 단계씩 level up을 했어요. 그래서 첫째는 이 학원에서 제일 이제 윗단계 바로 밑, 그리고 이제 둘째는 스타터인데 스타터 바로 위로 업그레이드가 됐죠. 근데 진짜 이 얘네들이 둘 다 테스트에 진심이었어요. 엄청 열심히 해요. 너무 귀여워. 선생님이 엄청 격려해주시고 할 수 있다 해주고 도전해봐라 해주고 틀려도 괜찮다 해주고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둘째랑 제 선생님이랑 이제 speaking, listening 선생님이 같거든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시는데 둘째가 발음도 좋고 이제 listening, speaking 이런 거 다 잘하는데 쓰는 거 스펠링을 이제 잘 못 적는데요. 근데 해본 적이 한 번도 해본 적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처음 입학 테스트 받았을 때 다른 거 다 잘했는데 이제 스펠링 쓰는 걸 못해서 스타터를 받았다고. 그러니까 지금은 자기랑 스펠링 연습도 하니까 아마 다음 테스트에서는 올라갈 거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진짜 이제 올라갔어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함께 해요. 제가 하면 여러분도 하실 수 있어요. 진짜 진짜 게으르고 잘 못하는 제가 지금 여기까지 왔으니까 여러분도 여기까지는 얼마든지 오실 수 있어요. 함께 해요. <laughs> 그럼 이제 오늘은 세부에 오게 된 이야기를 나눴고요. 또 다음 이야기에서는 학원 생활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얘기해봐요. <laughs> 감사합니다.